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C. 건강하고 활기차게.
수고하셨습니다. 준비되면 그냥 하세요.
이거 이렇게 해요?
네네네네.
너무 쳐다보잖아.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히려.
아니, converting이 힘들어. 네, 되실 때 하시면 돼요. 하이 큐.
컷.
큐. 잠깐만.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게 하면 돼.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아직. 큐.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리리리리리 리리리리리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리리리리리 리리리
때까지 하세요. 하이 큐.
리리리리리 리리리리리 리리리리 리리리리 리리리리. 시작.
지금 켰어요? 키면 말해줘요.
고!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자, 하이, 큐.
손 나.
이거 국물이잖아.
네.
그러니까 나도 지금 그 생각했어.
아, 정말.
<laughs>
아, 정말 좋아, 좋아, 좋아.
같이 해도.
버려. 아이, 먹어, 먹어.
이거 아예 좀 씻어서 진짜로 좀 입에 이렇게 해야 되고, 지금은 약간 그냥 이렇게 대기만 하는 티가 좀 나서.
물러야겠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C, 오로나민C, 오로나민C. 건강하고 활기차게 오로나민C, 오로나민C, 오로나민C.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민C, 오로나민C, 오로나민C. 건강하고 활기차게 오로나민C, 오로나민C, 오로나민C.
생기발랄 탄산 드링크 오로나민 C.
빡친들 중간고사 흥해라! 화이팅!